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컬러풀 칵테일. 통솔력을 백삼십이나 먹어. 그리고 마지막 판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아니네요. 자, 긴장을 좀 하고 들어가 보죠. 봐. 뱀이랑 멍뭉이. 되게 너무 익숙한 그림인데? 똑같이 나오는데? 거의 매판에? 이걸 디폴트로 프로그래밍 해놓고 그 다음에 딴 걸 추가한 것인가? 하여튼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아, 제가 아무래도 새벽에 녹화를 하고 소리가 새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문을 닫고 녹화를 하는데, 어우, 여름인가 봐요. 겁나게 덥네, 컴퓨터 열기 때문에. 음, 일단 뭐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걸로, 정 두들겨야 나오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아니네. 시간 되면 나오는군요. 요런 강아지들은 무트로 패주는 게 좋은데, 사실 뭐든지 무트로 패주는 게 좋죠. 사거리가 좀 있는 놈으로 패줘야지. 자, 이제 고기를 좀 뽑아보고, 강아지는 안 맞겠죠. 아무도 안 맞네. 돈 주러 온 친구가 하나 있고, 무트가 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견딜 수 있을 것이냐. 살짝 걱정이긴 한데, 인사성 바른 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엄청 딱딱하네요? 개래서 그런지 개단단하네? 근데 뭐 무트가 사거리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조금 밀려 들어와도 히트백 한번 되더라도, 아, 방금 밀어줬죠? 아미고가? 어, 크게 크게 불안한데? 다 갔죠? 오케이. 음, 좀 센 놈들 나가가지고 막아줍시다. 잠깐, 여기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시나리오가 뭐가 있을까요? 지금 네 마리 다 본 거 아니야? 물음표 네 개밖에 없었죠? 아닌가? 다른 판이었나? 아니요, 제가 저를 못 믿기 때문에 확신 없고요. 두 방 맞으면 간단 말이죠, 무트한테. 그리고 발길이도 때려주고 있고, 푸들 잡히면 돈 벌리고, 그 돈 벌어가지고 마초 넣어주고, 뭐 고기 뽑는데 문제 없고, 그러니까 아주 편안하게 깰 수 있지 않을까. 요번에 다 죽어야죠, 강아지가. 돈이 벌렸죠? 돈 많이 주네. 사천 원씩 주네, 강아지가. 요즘 개값이 금값이라더니까 아니고, 네. 음, 생명을 경시하면 안 되죠. 돈 주고 사고 파는 건 사실이잖아, 하지만. 어쨌든 그렇고.
음, 이게 뇌를 거치지 않고 말을 하다 보면은 위험한 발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조심해야죠. 하지만 조심을 하다 보면 아무 발언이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일단 잘 지르고 사과하면 되지. 사과가 안 먹힌다. 그럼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것도 있어. 차단하면 되지. 나이스. 어, 의식의 흐름이 있다 보니까 문제가 있는 것이다. 음, 저는 참 멘탈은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게 옛날에는 멘탈이 좋다 이런 게 별로 스펙이 아니었잖아요. 요즘 별의 별게 다 스펙이기 때문에 야, 멘탈 갑이다. 이것도 이력서에 적을 수 있는 스펙이 아닌가. 물론 이력서 쓸 일은 없습니다, 제가. 음, 한 방에 안 죽는다는 거 알고 있는데, 어우, 발키리가 둘이 숨풍숨풍 찔러주고 요 마초도 많이 때리니까 무트 한 방에 죽네. 이제 무트 준비되는 사이에 골병이 들어있나봐요. 아니, 무트가 때리지도 않았는데 죽는데? 이미 another level이 되셨다. 우리의 딜러들이 너무 많이 뭉쳐서. 이런 게 바로 누적 디피에스죠. 누적 디피에스. 생산 속도까지 포함해서 엄청 빨리 모이기 때문에 감당을 할 수가 없다. 그게 젠느, 마초 이런 거의 무서움이죠. 마초로 젠느 대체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말고 저도 많고, 저도 사실 그게 궁금해서 이거 시작한 거거든요. 어느 정도 대체는 돼요. 레벨 육십 퍼센트짜리 젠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레벨이 아니라 레벨이랑 비슷한 개념인가? 데미지 육십 퍼센트. 그러면은 얘 레벨을 캐치아이를 막 써가지고 레벨 사십 맞춰놓으면은 삼십 젠느랑 비슷할 듯? 자, 되게 힘들 줄 알았는데 통솔력을 많이 먹어서 별로 안 힘들었다. 별바다. 이거 되게 네임드 스테이지 아닌가? 일단 구경만 해보죠. 물음표는 딸랑 네 개밖에 없는데 어렵, 안 어려운가? 일단 이름이 기억나. 어, 라인 짧고요. 또 와글와글 몰려들고 있고, 얘네 놈놈놈들이 배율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요즘은 좀 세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는 의미에서 좀 이런 애들 나오면 죽이잖아요? 약하네? 네, 괜히 쫄았고요. 일단 숫자가 많으니까 등 따시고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겠네요. 너무 빨리 밀지 말고 얘네들로 돈을 왕창 벌어가지고 떼부자가 되고 싶었는데, 요렇게 별로 안 셀 줄 알았으면은 맞춰 뽑지 말걸. 지금 음, 고기들이 다 쓱싹쓱싹 썰어버리고 있네. 자, 일단 달립시다. 하이에나?
하이에나? 잠깐, 별바다. 여기가 그거지? 갑자기 생각났어. 여기 빨리 깨야 되는 곳이다. 살몽이 점점 세지는 곳 아니야? 자, 빨리 깹시다. 기억이 났어. 그러니까 이런 판은 도령 쓰면은 시간을 확실히 벌어주겠죠? 배째는 시간 벌어, 벌 수 있잖아. 자, 일단 얘네를 밀어내고, 그래야지 무트가 붙어가지고 하이에나를 좀 때려주지 않을까? 음. 어, 이제 더 이상 안 밀리네, 하이에나가. 어, 일단 돈은 잘 벌려서 좋은데 이거 빨리 죽여야겠죠? 안 죽네? 이제 살몽이가 밀고 나오네? 무트가, 무트가 황천 구경하려고 그러네? 무트가 하이에너지를 잡아가지고 빨리 진행이 돼야 되는데 진행이 안 되시죠? 아, 우리도 엄청나게 마초가 많이 모이긴 했는데 하이에나가 마초보다 짧은가? 엄청 모였네. 어, 근데 이제 감당이 안 된다. 시간이 늦었어. 그리고 이게 내 손이 아니라 냐옹컴이 있어야 돼. 내 손가락이 감당이 안 돼. 돈은 무지막지 많이 생겼네요. 거의 역대급으로 돈이 많이 생기는 판인데 여지껏 한 판 중에. 죽었냐? 어, 죽었어. 이제 성만 부시면 돼. 그러니까 맨 처음에 돈 모았던 시간 있잖아요. 도령 쓰면은 나름 편안할 듯? 어우, 뭐 하늘로 뭐 많이 올라간다? 도령 쓰면 많이 편안할 것 같은데, 아, 방금 무트가 대박이 쳐가지고 지금 성을 두들기고 있어야지 어떻게 답이 나왔을 것 같은데? 음, 지금 성을 두들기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성을 조금 두들기긴 했네. 한 사만 정도. 야, 무트가 아무도 못 때린 거 실화냐? 전진도 안 되고? 아, 이게 전진이 안 되니까 황당하네. 이거 약간 좀비 아포칼립스 느낌인데? 진행이 안 되네, 진행이. 아, 진행이 안 된다. 그리고 아랫줄에 내려가가지고 좀 뽑아주고 그래야 되는데 제가 속도가 느려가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못하겠네. 이거는 문명의 이기, 냐옹컴이 필요하다. 확신을 해버렸습니다.
우와! 아, 안 죽는 줄 알았네. 무트에 맞고 한 주, 한 방에, 무트에 맞고도 안 죽을 정도로 강한 살몽이들이 나왔나 했는데 그건 아니었고, 음, 역시 별바다였다. 어, 네임드 스테이지니까 일단 구경은 했고 내일 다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